네, 이성만 의원입니다. 그 복수의결권 관련해서 그 유호정 의원님의 우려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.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좀 원론적으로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회사를 소유하는 것이 돈 된 사람이 다 소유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 소유권을 가진 자가 의결권도 전부 다 가져버리면 결국 돈을 댄 사람들, 대자본가의 세상이 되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보면 우리 자본주의가 심화되면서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주주를 통한 주식을 통한 소유권 이전과 대를 세습을 하면서 오히려 사회가 구조화되고 역동성을 잃어버려서 지금같이 자본주의적 모순이 나타나는데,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오히려 소유권은 인정하되 의사권은 좀 다양하게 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오히려 창업을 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로 헌신한 사람, 열심히 일한 사람, 이런 사람한테 의결권을 더 주어야 소유는 못하더라도 합리적인 회사 운영이 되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그런 시스템을 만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것이 누구의 어떠한 뭐 압력과 굴복에 의한 것이라기보다는 저 개인은 아주 가치지향적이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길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 저는 강력하게 찬성을 보낸 게 사실입니다. 다만 이것이 만약 왜곡이 돼서 아무리 좋은 취지로 제도를 만들었다 하더라도 운용하는 자가 악용할 사례들은 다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경계를 하고 또 제도적으로 안전장치를 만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긴다면 또 논의를 해서 이걸 보완해 가야지, 우리가 가져야 대한 지향점을 처음부터 원천 봉쇄하는 것은 이것은 이치 안 맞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아울러서 같이 말씀을 하셨던 뭐 이익공유제라든지 중소기업 기술 탈취 문제 등 이런 우리 사회 구조적으로 잘못된 모순된 문제 계속 논의해야 됩니다. 우리가 그걸 안 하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복수 의결권의 문제를 단순히 누구에게 혜택을 주고 누구한테 이익을 준다 이런 차원의 문제를 넘어서서 어떻게 보면 돈만 되면은 무조건, 또 돈을 많이 댄 사람은 무조건 소유권과 의사권을 가지는 이런 제도적 모순을 좀 해결한다는 가치지향적 차원에서 좀 검토해 봐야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